안녕하십니까. 이 김기식 파동이라 그래야 될까요? 파문? 뭐 사태, 뭐 문재인 정권 들어서 사실 국내적으로는 제가 볼 땐 제일 큰 사건인데 수습을 못하고 있습니다. 일파만파 번지는데도 오늘 청와대에서 오전 여덟 시 반 기사로 청와대가 김기식 해임 없다. 아니 얼마나 급했으면은 기자들이 이제 아마 춘추관, 청와대 춘추관 가서 막 정리할 때 뭐 김의겸 대변인이겠죠. 후닥닥 뛰어가가지고 해임 없다. 저는 오늘 오전 기사 보고 이게 어제 해임 없다 그랬는데 이걸 왜 오전에 보도했나 했더니 새벽부터 달려가가지고 놀래가지고 지금 뭐 기자들한테 절대 해임 없다 이렇게 떠들고 다녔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요. 오늘자 조간 보도에 또 터져 나왔거든요. 조간에서 또 팍 터져 나오니까 뭐 일단 부랴부랴 수습을 하는 거죠. 자, 오늘자 이 이거는 이제 조간이라고 보기에는 이제 문화일보, 문화일보 석간인데 좀 미리 좀 푼 것 같아요. 단독 저승사자 질타에 논란 거래소, 급하게 로비성 외유. 그러니까 지금까지 김기식이가 외유를 간 게 그 로마의 휴일 하나하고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이게 두 번이 나왔는데 둘 다 이거 여성 인턴 데리고 가서 사실상 밀월 여행이나 무슨 관광이나 지금 그렇게 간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하나 남았던 게 바로 이 지난번 우리은행에서 보내줬던 인도 여행하고 이번에 이제 나온 게 우즈베키스탄. 이건 한국거래소가 이천십사 년 삼월 우즈베키스탄 출장에 김기식을 초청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바로 그 전해인 이천십삼 년 시월 국정감사에서 증권거래소의 최경수 이사장을 김기식이 강도 높게 때려 부숴가지고 어, 이거를 무마시키기 위해서 증권거래소에서 이제 문화일보 취재 결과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김기식의 우즈베키스탄 출장은 거래소와 이사장에 대한 국회의 부정적인 인식을 바꾸기 위한 목적이었다. 이천십삼 년 시월 국정감사에서 여야 정무위원 의원들이 거래소의 해외 투자 사업을 비판했다. 특히 김기식은 최 이사장을 눈길도 마주치지 않을 정도로 지나칠 정도 반감을 드러냈다.
그렇게 해서 국정감사 끝나고 증권거래소 내부에서 국회의원들을 해외에 초청해서 좀 한번 먹여주고 재워주자, 이런 논의를 했는데 정무위 소속 다른 의원들은 모두 부적절하다 그래서 거부를 했는데 김기식과 그의 보좌관이던 홍일표, 지금 청와대 국장이죠. 이번에 한미연구소에서 그 제니, 제니타운 부소장, 구재회 소장을 자르라고 넣었다는 그 홍일표, 이 둘만 초청에 의해 김기식과 보좌관 둘만 갔다. 근데 이 여자 보좌관도 그렇, 여자 인턴 그렇지만 이 보좌관 참 잘 데리고 가네요. 이렇게 기관이 초청한 데에서는 굳이 보좌관 데려갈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면 기관이 다 알아서 안내하니까. 꼭 한 명씩 챙겨서 데려갑니다. 그래서 실제 이걸 찾아보니까 문화일보에서 어, 그 당시 이 속기록 찾아봤겠죠. 김기식은 최 이사장에게 박근혜 캠프 낙하산 출신이다. 업무 파악도 못하고 있다. 기본적인 것도 모른다. 증권거래소는 모피아 낙하산 집합소이다. 거의 뭐 인신공격을 퍼부어댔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속기록을 찾아보니까. 근데 김기식이 우즈베키스탄의 로비성 관광을 갔다 온 뒤부터는 어, 많이 달라졌다. 어, 이제 증권거래소를 그렇게 세게 비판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증권거래소 한 인사가 우즈베키스탄에서의 김기식과 보좌관 식사는 거래소 또는 우즈베키스탄 당국이 따로 결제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된 게 김기식은 출장에 앞서 호텔비와 식비 명목으로 이미 증권거래소로부터 현금 백십만 원을 개인 계좌로 받았는데 현지에서의 또 호텔비와 식사비를 증권거래소에 또 떠넘겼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누가 호텔비를 결제했는지 확인되지 않는데 그것은 증권거래소가 국회에 증빙자료 요청을 제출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참 이게 참 그 뇌리를 딱 때리는데 호텔비하고 식사비를 이미 백십만 원 현찰로 따로 줬는데 그 돈 받고 현지 가서 호텔비와 식사비 또 떠넘겼다. 거의 이 정도면은 선천적인, 선천적으로 타고난 이렇게 삥을 뜯는 디엔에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국회의원 그 자기 후원금도 있고 자기 세비도 있는데 백십만 원어치 그거 식사비하고 호텔비 받았으면 그거 쓰면 되지 그걸 또 떠넘긴다. 이거는 참여연대 시절 때도 분명히 그런 식으로 했겠죠. 국회의원같이 유권자로부터 감시를 받는 지위에서도 이러고 다녔는데 아무도 감시하지 않는 참여연, 참여연대 그 사무처장 때가 어떻게 하고 다녔겠습니까?
그때 아마 기업체들로부터 수두룩히 해외 외유 다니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일 년간 또 해외 연수 갈 때 포스코가 돈 됐니 그랬는데 포스코는 안 됐다 그러면은 누가 됐습니까? 제가 참여연대 잘 아는 선배가 있어요. 제 고등학교 친구 형이어서 그 선배도 이 년간 해외 연수 갔다 왔는데 그거 전부 다, 다 기업들 돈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참여연대는 종로에 오 층짜리 건물을 짓는데 기업체들 촥 돌려가지고 오백만 원 이상씩 가져와라. 그래가지고 삐까번쩍한 사옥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 어느 시민단체가 사옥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사옥을 꼭 갖고 있어야 될 이유가 뭡니까? 이거 완전 체질들이에요, 체질들. 이렇게 살려고 작정해서 운동권 명찰 달고 그 중에서 또 몇 명은 정계 보내고 금감원 보내고 청와대 보내고 완전히 조폭식 하나의 기업입니다. 비즈니스. 비즈니스 기업이에요. 요즘 안 그래도 이 대학생들 어차피 취업 안 되니까 나 시민운동 할래요. 시민운동 하겠다는 얘기는 바닥에서, 바닥에서 정말 절대 권력과 싸우고 이러겠다는 게 아니고 바로 김기식처럼 살겠다는 거 아닙니까? 삥 뜯어서 큰 소리 치고 국회의원하고 금감원장하고 이 대한민국 젊은 애들이 지금 김기식을 보면서 얼마나 이 정신과 양심이 타락했겠습니까? 이거 보면서요, 분노하는 젊은이들도 있겠지만은 야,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야지, 그런 젊은이들 없겠어요. 자, 그리고 조선일보 또 나왔습니다. 김기식 효성 회계법인 때리고 사십 일 뒤 후원금 받았다. 이미 그 효성의 조현문 부사장의 후원금 그 부인 이름 통해서 오백만 원 받고 조현문 사장이랑 조현준 그 형이랑 뭐 경영권 싸움하지 않습니까? 뭐 서로 폭로하고 맞고소하고 그 오백만 원 받고 이른바 그때 이제 금, 금융위한테 자, 조현문 이 사장의 청탁대로 조현준 사장 좀 조사해라 이렇게 다그쳤다는 거 아닙니까? 국정감사 때. 근데 그걸 갖고 해명하는 게 다른 의원들도 그랬다. 다른 의원들도 그랬으면 자기는 가만히 있어야죠. 자기는 당사자인 조현문 사장의 돈을 받았으면은 다른 의원들이 떠들고 있으면 자기는 가만히 있어야죠. 그냥 파렴치입니다. 파렴치예요. 근데 이게 효성 그 조현문 사장 돈만 받은 게 아니고 이천십삼 년 효성그룹 감사를 맡았던 회계법인 삼정 케이피엠지의 전 후에, 부회장으로부터 또 사백만 원의 후원을 받았습니다. 이게 그 문제거든요. 바로 조현문 부사장이 동생이고 조현준 사장이 형, 형 아닙니까? 그래서 조현문 부사장이 이제 형제 경영권 싸움 나가지고 형이 하는 회사들을 막 다 걸어버린 거 아니에요? 뭐 횡령이니 뭐니. 그래서 그거를 회계감사를 맡았던 게 삼정 케이피엠지인데 이 사람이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김기식에게 사백만 원의 후원을 냈다. 지금까지 이, 이 케이피엠지 부회장, 어, 부회장은 정치인에게 김기식 말고는 돈을 준 적이 한 번도 없다. 그러니까 뭔가 특정한 목적 가지고 줬다는 거죠. 근데 이 김기식이 이, 이 부회장에게 사백만 원을 받기 사십 일 전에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일일 정무위 국정감사에서 효성은 이천사 년 이전에 분식회계 신고하기 전에 감사했던 데가 안건인데 그 뒤에 옮겨가서 삼정 케이피엠지가 효성그룹을 감사했지 않느냐. 분식회계는 그 뒤에 발생했다. 한마디로 이제 이 대기업들은 이렇게 회계법인에게 맡기는데 그 전엔 문제 없다가 케이피엠지가 맡은 다음부터 효성이 분식회계가 발생했다. 케이피엠지를 박살내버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사십 일 뒤에 밟힌 케이피엠지 부회장이 김기식에게 사백만 원 줬다. 근데 이거 우리 잘 봐야 될게요. 국회의원이 고액 후원자 회계는 삼백만 원 이상이면은 실명이 남기 때문에, 그리고 오백만 원 이상이 안 됩니다. 그냥 해서 사백만 원 내고 끝냈는데 김기식이가 지금 손댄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참여연대도 그대로 있죠. 그리고 아까 그때 얘기했던 바로 재단법인 있죠. 더, 더 좋은 미래 있죠. 그리고 더 미래연구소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후원금만 받는 게 아니고 자기 재단, 참여연대, 자기 연구소 이런 데다가 또 받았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국정감사에서 이렇게 두들겨 패고 한 사백 받고 끝냈겠어요? 이거 다 조사해봐야 돼요. 이게 지금 박근혜 대통령한테 이십오 년을 때린 겁박, 재단 출연을 하지 않았을 때 보복을 당할 수 있다는 겁박을 받았다고 이십오 년형을 때린 거 아닙니까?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물론 최순실도 기업한테 겁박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딱 하나, 삼성 왜 이렇게 승마 똑바로 못하냐? 아시안게임 앞두고 대통령으로서 국가대표 좋은 성적 내기 위해서 주관사인 삼성에게 그 말 한마디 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걸 이재용 부회장은 당시 그거 겁박으로 안 느껴졌고 스스로 자존심이 상했다. 아, 삼성이 이렇게 못할 수가 있냐. 그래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삼성 입장이. 근데 지금 이 김기식이 하는 거 보세요. 증권거래소 이사장 불러다가 조인트 까고, 케이피엠지 민간회계법인 부회장 불러다가 조인트 까고, 그러면서 대가 받았잖아요. 이거 지금 김기식이는 금감원에 출근하면 안 돼요. 이거 당장 구속을 시켜야죠.
자, 그리고 또, 또 나왔는데요. 저는 이게 의외로 또 중요한 건이라고 봅니다. 이거 뭐 하태경 의원이 질렀는데, 뭐 하태경 의원 지르기 전에 다른 언론사들이 다 했었죠. 자, 국회 상임위에서 각종 이 연구단체들에게 연구 용역을 주는데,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국회 상임위 연구 용역 수주가 총 상임위에서 백사십일 건을 줬다. 근데 이 중 김기식의 더 미래연구소는 네 건을 수주해 대학 산학협력단을 제외하고 각종 연구소 중에서 가장 많은 건수를 수주했고 수주 금액도 삼천육백만 원으로 국책연구기관인 보건사회연구원을 제외하고는 가장 많았다. 그 다음으로는 사단법인 한반도평화포럼, 이거, 이것도 사실상 친문 쪽에 가까운 단체죠. 각각 세 건씩. 자, 그나마 이제 하태경 의원은 한반도 평화포럼은 그나마 단체 특징이 있다. 뭐 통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연방제 통일 이런 거겠죠. 그에 걸맞는 주제의 연구 용역이 갔는데 더 미래연구소는 상임위마다 그냥 다른 주제로 내 건이 그냥 갔다. 교묘한 영역 갑질이다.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재단법인 더 미래연구소가 이 수주한 연구 용역인데, 과방위의 시민참여 미디어의 현황과 실태 및 정책 대안, 정무위의 국책연구기관의 연구의제 선정과정 개선, 정보위의 사이버 테러 방지법의 주요 쟁점 분석을 통한 입법 타당성 평가, 운영위의 국회 연구지원 조직의 역할과 재구축 방안, 과방위, 정무위, 정보위, 운영위. 더 미래연구소는 도대체 뭐 하는 연구소인데 사방팔방의 안건을 다 처리합니까? 아, 그러고 보니 그 슈퍼 여성 인턴, 무슨 국책연구기관도 자기가 다 관할하고 금융정책도 자기가 다 관할하고 노동정책도 자기가 다 관할해가지고 이탈리아 찍고 스위스 찍고 네덜란드 찍고 벨기에 찍고 이랬다는 그 슈퍼 인턴 여비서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지금 이 더 미래연구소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 슈퍼 인턴 여비서가 이거 다 처리합니까? 아니, 대개 한 이 주제별로 한 천만 원짜리 연구소인데 이게 해당 분야가 다 이 전문 분야인데 그 슈퍼 인턴 여비서가 또 이제 각종 분야들을 다 합니까? 그 사람은 그 지금 인턴이나 칠 급 공무원 하면 안 되죠. 이 수준이면은. 차관급 해야 돼요. 차관급.
참 요즘에 지금 이 기사들 보니까 무슨 민주당 여자 보좌관 협의회에서 여자라고 남자 의원 해외 출장 동반하면 안 되나요? 그 출장 갔다 와서 칠 급으로 승진하면 안 되나요? 나는 지금 무슨 애들입니까 지금? 그거를 국민 세금으로 돈 받고 있는 여자 보좌관들이 그런 식으로 떠들어도 돼요? 아니 그럼 가던지요 당신들도. 당신들도 남자 의원들 같이 한번 가서 사이티, 어, 파, 타이티 가고 괌 가고 한번 가보세요. 어떤 말 나오는지. 이 사람들 실제 그렇게 그 옆에서 보면은 분명히 뒤에서 수군거릴 텐데 이게, 이게 여성차별이라고요, 이게? 아니 그러면 <laughs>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방송에서. 그 젊은 그 인턴 여성이랑 국회의원이랑 둘이서 그냥 세계 일주 다니는 게 그게 정당하다면은 금감원장으로서 금감이 여직원 데리고 한번 둘이 따로 가보라니까요. 캐나다 가고 미국 가고 뭐 킬리만자로 가고 한번 가보라고요. 그렇게 떳떳하다면은. 그리고 여자 보좌관들 그렇게 성명서 내세요. 김기식이 넌, 넌 문제 없는 거다. 여비서하고 둘이 여행 가는 게 뭐가 문제냐. 금감원에 여비서 데리고 또 가봐라. 왜 못 가겠어요? 문제가 있으니까 못 가는 거 아닙니까? 그걸 뻔한 거를 여자 보좌관들 익명에 숨어가지고 떠들고 한겨레, 경향, 김어준이, 노회찬이 여성차별이다. 아, 노회찬이 그 여자 비서 데리고 가보세요 한번. 공개적으로 기자 다 모아놓고 내 젊은 여자 인턴인데 어, 둘이 오늘 벨기에 갔다가 네덜란드에 튤립축제 가겠다. 한번 그렇게 해보라니까요. 그걸 다들 상식적 판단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다들 안 하는 거죠. 국회의원뿐 아니라 웬만한 사기업의 사장도 누가 여자 인턴 데리고 해외 출장 다닙니까? 이걸 가지고 여성차별, 여성차별? 여성을 팔아가지고 지금 정략적 목적으로 이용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민주당의 그 여자 보좌관들하고 한겨레 경향 기자들. 더 이상 이런 역겨운 얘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유부남이어도 문제가 더 크고 유부남이 아니라 김기식이가 총각이었어도 문제 큰 겁니다. 그거는. 아니 문제 없으면 다 그렇게 하라니까. 한겨레 편집장 그 인턴 여기자 데리고 한번 갔다 와 보세요. 해외 출장에. 그렇게 못하면서 또 문제 없다고 떠들고 김기식을 위해서 온몸을 던져서 막아주겠다? 언론 왜 합니까? 이 한겨레 이거. 그나마 경향신문은 김기식에 대해서 사퇴하라 그랬는데 한겨레 신문은 아직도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저 워싱턴 포스트, 제프 베조스의 아마존이 인수해가지고 기업의 이익을 위해서 기사를 팔고 있는 워싱턴 포스트에 대해서 로비스트로 등록해라. 미국은 로비스트법이 있어가지고 브로커들 다 등록해야 되거든요. 너희 워싱턴 포스트 기자들은 로비스트로 등록해라 이랬는데 한겨레 오마이뉴스 기자들 저는 이 문재인 정권 무너뜨리고 자유통일 정권 만들면은 저는 문, 어, 미국식 로비스트 제도를 도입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한겨레 기자, 시사인 기자, 경향 기자 다 로비스트로 등록해야 돼요, 이 사람들은. 이게 지금 기자들이 할 보도입니까? 자, 지금 이 김기식이의 이 지금 더 미래 연구소와 더 좋은 미래를 보면요. 거기에 이 김기식이부터 친문 운동권 국회의원들 스물한 명에다가 거기서부터 김현미 국토부 장관, 뭐 김영춘 해양수산부 장관, 그리고 강의했던 조국 민정수석, 장하성 정책실장 다 배출했잖아요. 특히 돈 다루는 분야 지금 다 배출하지 않았습니까? 김기식이를 왜 금감원장에 앉혔고 이지경이 일어났는데도 김기식이를 왜 못 내보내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기식의 조인트 까고 돈 뜯는 능력이 필요할 거다. 지금 제가 좀 더 보고 있는데 이 친문 운동권들 원전을 막고 태양광 사업으로 다 몰려가고 있습니다. 노무현 때도 얼마나 해먹었어요, 이 사람들 운동권들. 십 년간 굶주리다가 이제 판이 왔다 해먹으려고 난리입니다. 난리예요. 나중에 수천 명 감옥 갈 거예요, 이러다가. 그 해먹을 때 제일 필요한 인물이 김기식이 아닙니까? 조인트 까면서 자기도 받아먹고 자기가 밀어준 운동단체도 또 돈 뽑아줘야 되고 이 고도의 테크닉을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이 김기식밖에 더 있어요? 금융개혁이 목적이 아니고 금융개혁을 위장해서 돈 뜯어서 사업판 벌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이런 상황이면은 김기식이를 못 내쫓아내죠. 나중에 이제 지자체도 하잖아요. 총선 때 돈 필요하죠. 다음 대선 때 돈 필요하죠. 이것들도 다 브로커로 등록해야 됩니다. 로비스트로. 정상적인 정치인들이 아니에요. 로비스트 브로커들입니다. 자, 근데 그런 식으로 하다가 글쎄 문재인 정권 지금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겠어요? 해먹는 거 지금 눈 돌아갔다가 정권 밑바닥부터 다 지금 무너지고 있는데 큰일 났습니다. 물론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희망이 보이는 거죠. 뭐 그렇다고 김기식이 일부러 끌고 가라, 좀 더 열흘만 버텨라, 저는 그런 얘기하기 싫습니다. 날려야 돼요. 이런 브로커가 금감위원장을 한다? 금감원장을? 대한민국 전체 금융을 감독하는 문재인 정권 무너지는 건 나중 문제고요. 이거, 이거를 지금 합리적인 의사소통, 왜 김기식이 날려야 되는지를 국민에게 인식시켜서 그 절차로 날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거짓, 사기, 박 대통령을 감옥 집어넣으면서 완전 사기판이 판을 쳐서 진실이 안 먹히지 않습니까?
오늘자 보니까 김기식이를 날려야 된다는 여론이 오십 퍼센트, 김기식이 지켜야 된다는 게 삼십이 퍼센트. 나라 이미 망한 겁니다. 이걸 보고도 김기식이가 사퇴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는 삼십이 퍼센트의 국민이 있다는 거. 이거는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 찬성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런 판이 과연 문재인 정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다음 방송에서 다루겠습니다.